이 작품은 결혼을 하는 신랑 신부를 그린 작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주변 배경이 어두운 가운데 남자가 입은 화려한 황금빛 옷과 여자의 붉은색 옷이 아름답게 빛나며 대조되고 있습니다. 남자는 여자에게 목걸이를 걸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목걸이는 구속을 의미합니다. 여자는 목걸이를 걸어주는 남자의 손을 잡으면서 결혼에 따르는 책임을 지키고 이 남자의 사랑을 받아들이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손동작 하나에도 많은 의미가 담겨있는 렘브란트의 대표작입니다. 천팔백삼십삼 년 이 그림을 구입한 암스테르담 수집가 반델호프는 이 그림에 유대인 신부이다. 그의 아버지가 목걸이를 걸어주고 있다는 설명을 달았습니다. 이 중에 유대인 신부라는 말이 제목으로 쓰여 후대에도 계속 전해진 것입니다. 이 작품은 제목이 그림 내용을 완전히 뒤바뀌어 버린 비운의 그림입니다. 집단 초상화의 대가였던 렘브란트가 전성기를 누릴 때 그려진 대표작으로 민병대인 프란스 반닝코크 부대의 주문으로 그려졌습니다. 렘브란트는 일반적으로 인물들을 의미 없이 일렬로 나열하기만 한 집단 초상화에서 인물들이 각기 다른 행동을 하고 각기 다른 스토리가 있는 집단 초상화를 그렸습니다. 그림의 가운데에 검은 옷에 붉은 가슴띠를 두른 인물이 민병대의 대장 프란스 반닝코크입니다. 그 옆에 노란색 옷을 입은 인물은 빌렘 반 라위턴 비르흐 중위로 두 사람을 중심으로 대원들이 서로 다른 무기를 든 채 대열을 정비하며 성문을 나서고 있습니다. 중앙의 두 사람에게 가장 밝은 빛이 비추고 나머지 사람들은 어둠 속에 묻혀 드라마틱한 구성이 돋보입니다. 그런데 이 작품은 야간 순찰이라는 제목과 달리 사실 환한 낮에 벌어진 출정식을 그린 그림입니다. 낮에 그린 작품에 엉뚱하게 야간 순찰이라는 제목이 붙은 이유는 이 작품이 보관됐던 장소의 문제점에서 비롯됐습니다. 이 작품은 군부대의 벽에 걸렸는데 벽보다 작품 크기가 더 크다는 이유로 군인들이 그림의 양옆을 잘라버리는 대담한 짓을 저질렀습니다. 야코브 콜레인스가 본래의 작품을 본떠 스케치를 그린 작품을 비교해보면 원작에서 양옆이 잘려진 부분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이 작품은 엄청나게 그을음이 나오는 이탄 난로가 있는 방에 걸렸습니다. 이 그을음이 점차 그림을 어둡게 만들었고 결국 한 세기가 지나자 사람들은 새카만 그림을 보고 야간 순찰에 나서는 민병대원을 그린 것이라는 오해를 하게 된 것입니다. 지금은 세척 과정을 통해 환한 햇빛 아래로 들어서는 본래의 민병대원들의 모습을 갖추게 됐고 프란스 반닝코크 대장의 민병대라는 제목을 붙여 작품의 정확한 내용을 전달하고 있습니다.